안녕하세요, 판다입니다. 오늘도 저 혼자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이러다 영영 저 혼자 하는 거 아닐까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그래도 시작해보겠습니다. 친구들아 보고 싶다. 오늘은 소개팅에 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제가 어렸을 때까지만 해도 소개팅은 20대 사이의 이야기였어요. 남녀 사이에 나이가 50을 넘어가면 선이라고 했었는데 요즘 소개팅을 좀 나이 든 분들도 소개팅이라고 하더라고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겪어오셨겠지만 연애 시장은 여자분들이 좀 더 우세에 있는 게 사실이죠. 이건 경험을 떠나서 숫자로만 봐도 명백한데요. 2019년 주민등록 인구 통계를 보면 만 25세에서 29세 남녀 성비가 115대 100을 넘어가요. 좀 넉넉하게 잡으면 남자 8명 중에 1명은 짝이 없는 거죠. 그리고 만 30에서 34세는 106대 100을 넘어가는, 사실 25에서 29세보다 조금 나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남자가 좀 많은 편이니까 사실 남자 입장에서 마음에 맞는 여자를 잡기가 쉽지는 않죠. 게다가 남녀 관계에서 남자분들이 여자분들보다 나이가 많은 게 보편적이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만 35세 이상 남자들이 200만 명을 넘어가는데 만 35세 미만 여자분들 이 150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숫자 차이가 이만큼 나다 보니까 여자분들이 우세에 설 수밖에 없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30대가 넘어가면 남자가 소개팅 시장에서 우세에 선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과연 진짜일까? 제 경험으로 이야기 드리면 yes. 왜 그럴까? 왜 괜찮은 남자들이 그 속도로 사라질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30대 후반, 30대 초반이면 남자들이 막 직장을 가진 지 1, 2년, 막 길으면 3년 정도인 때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남자들이 직장도 가지고 돈도 버니까 자기도 잘 꾸미고 자신감도 생겨서 그렇다라고 하시는데 좀 더 직접적인 원인은 만남의 기회가 엄청나게 넓어진다는 것에 있는 것 같아요. 대학교에서는 돈이 없어가지고 친구들이랑 찌질하게 학식 먹고 다니다가 이제 돈을 벌게 되면 돈을 써야 되잖아요. 그럼 뭘 하겠어? 놀러 나가는 거거든요. 제가 말하는 건 막 클럽 나이트 이런 게 아니라 동호회든 모임이든 아니면 집 앞 헬스장이든 이렇게 돈을 써야만 출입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에 자연스럽게 가게 되면서 삶의 범위가 엄청나게 넓어져요. 자연히 만나는 사람, 새롭게 알게 된 사람의 수가 급격하게 늘죠. 회사는 말할 것도 없죠. 회사에서 특히나 대기업이라고 하면은 새로운 사람들 몇백 명, 몇천 명이 한 달, 두 달 새로운 공간에서 부대끼면서 지낸단 말이야. 정분이 안 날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업무 시작하면서 만나는 동료들, 선후배, 동기, 업무 상대방들, 이런 사람들이 혼자 막 몇백 명이 돼요. 취직하기 전에 카카오톡에 내 친구 목록이랑 취직 후에 내 카카오톡의 친구 목록은 완전히 달라진단 말이에요. 대학교 처음 들어갈 때도 똑같아. 대학교가 인간관계가 폭발하는 1차 혁명이라면 취직은 2차 혁명인 셈이에요.
만약 이성적으로 괜찮은 남자다 라고 하면 그 수백 명을 새롭게 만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연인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 수백 명뿐만 아니라 그 가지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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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소개팅이 들어오거든. 그래서 한 1, 2년 더 만나다가 이제 좀 마음 맞는다 그러면 결혼을 바로 하게 되는 거죠. 나이도 나이겠다. 그래서 결국 30대 초반 이후에 소개팅 시장에 나오는 사람들은 이 인간관계 2차 혁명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인 거지. 뭐 자이든 타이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연인을 찾고 떨어져 남은 사람은, 떨어져 남은 소수의 사람들이 30대 초반, 중반에 소개팅 시장에 진입을 하는 건데, 여기서도 좀 불균형이 생겨요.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자기보다 좀 더 나이가 많은 사람, 조건이 좀 더 좋은 사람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반대로 남자들은 자기보다 좀 더 어리고 뭐 조건보다는 외모를 좀 더 많이 보는 경향이 있죠. 뭐 남녀평등 시대로 나아가고 있고 30대 초반이 되면은 남자랑 여자랑 스펙이 비슷비슷해요. 얼마나 다르겠어. 근데 여자분들보다 좋은 스펙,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남자가 많지 않아요. 설령 그런 남자들은 다른 걸 보고 있는, 그렇게 불균형이 있다 보니까 매칭이 잘 안 돼. 그러니까 소개팅 시장에 남자가 없다라는 이유가 나오는 게 아닐까. 요즘은 결혼을 늦게 한다고 하는데 평균 결혼 나이가 35세 막 이러잖아요, 남자분들이. 근데 또 소개팅 시장에 32세만 돼도 없어요. 정말 괜찮은 사람들이 이미 다 빠져나갔어. 32세 이후에 있는 사람들은 하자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 남아있는 사람들 이유가 있어요. 어느 정도 <laughs> 저도 이유. 아니면은 이렇게 오랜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못하고 헤어져서 잠깐 FA로 잠깐 나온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만족스러운 조건의 사람이 소개팅 시장에 남아있기는 어려운 나이가 되는 거죠. 30대, 33세 이상부터는. 결론은 30대 이후 소개팅 시장에서 괜찮은 남자의 가치가 올라오는 것은 맞다. 여자에 비해서라기보다는 30대 이전의 남자에 비해서. 그리고 좋은 <laughs> 남자를 잡으려면, 마음에 드는 남자를 잡으려면 그 남자가 취직해서 1, 2년 사이, 30대가 넘어가기 전에 잡아라. 넘치는 폭발적인 2차 인간혁명, 그때 잡아야 됩니다. 그 소개팅도 그때 해서 그때 잡아야지, 30대가 <laughs> 넘어가면, 30대 그 시기를 넘어가면은 괜찮은 남자들은 돌아오지 않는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콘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